저는 국토종주 GPX 코스 파일을 꾸준히 업데이트하고 있는 해피우키라고 합니다. 국내 다양한 곳을 자전거로 돌아볼 수 있는 국토종주는 자전거인들의 1순위 버킷리스트이기도 하죠. 또 실제로 많이들 참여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국토종주의 필수품, 국토종주 인증수첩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Q&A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질문은 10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질문을 잘 뽑기 위해서 가입자가 가장 많은 네이버의 모 자전거 카페에서 최근 3년간 올라왔던 질문들을 전부 검색해 가지고 요약을 해봤습니다. 아마도 국토종주 수첩과 관련된 웬만한 궁금증은 해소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소개드리면 저는 네 번째 국토종주 수첩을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낙동강, 영산강, 금강 이렇게만 가면 네 번째도 사실 금방 끝날 겁니다. 현재 7년간 꾸준히 국토종주를 하고 또 인증수첩을 사용해 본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토종주 인증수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는 게 순서겠죠? 우리나라엔 전국적으로 자전거 여행할 수 있는 국토종주 자전거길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곳곳에 인증센터들이 존재하죠. 인증수첩에 각각의 인증센터에 비치된 스탬프를 하나씩 찍어보는 이런 즐거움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전국의 자전거 도로들을 모두 정복하게 됩니다. 국토종주 인증수첩 관련 질문 TOP10 정리해봤고요. 우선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 질문이 생각보다 정말 많았습니다. Question 1. 인증수첩을 분실했어요. 수첩이 없어도 인증을 계속할 수 있나요? 수첩을 새로 산다면 이전 수첩의 인증 내역을 옮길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여러분이 스마트폰 앱으로 사이버 인증을 함께하고 계시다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이버 인증이란 스마트폰에 설치된 자전거 행복 나눔 앱을 이용해 국토종주 인증을 하는 건데요. 수첩에 이렇게 도장을 찍는 것과 동일하게 앱에서도 인증 스탬프를 찍는 게 가능하죠. 기존 수첩의 인증과 사이버 인증은 동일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이버 인증을 병행해서 하고 계신다면 수첩을 분실해도 굳이 새 수첩을 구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인증 스탬프가 모두 찍힌 전국의 모든 국토종주 인증센터들의 스탬프가 모두 찍힌 실물 인증수첩을 보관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새로 수첩을 사서 기존에 분실했던 수첩에 스탬프들을 옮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건 유인인증센터에 가셔서 요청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직원분들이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설치된 앱의 인증 현황을 확인한 후에 새로운 수첩으로 모든 스탬프, 도장들을 옮겨줄 겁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있죠. 앱을 이용한 사이버 인증을 하지 않고 오로지 실물 인증수첩에 스탬프만 찍고 계셨다면, 그런데 이 수첩을 분실하셨다면, 그러면 이제 인증기록 자체가 없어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수첩을 새로 사서 다시 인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자전거 행복 나눔 앱 꼭 설치하시고요. 사이버 인증도 병행하셔야 종주수첩을 분실했을 경우에 대비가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Question 2. 국토종주 중에 이전 인증센터에서 스탬프 찍지 못하고 그냥 지나쳐 버렸습니다. 다시 돌아가야 하나요? 이런 질문도 많이 있었는데요. 인증부스 앞에서 내 사진을 인증부스를 배경으로 인증샷을 찍었거나 사이버 인증을 하셨다면 돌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앱을 이용해서 사이버 인증을 하셨다면 스탬프 찍는 것과 완전히 동일한 효과가 있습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인증부스 앞에서 인증부스를 배경으로 본인의 사진을 찍어 두셨다면 이 사진을 자전거 행복 나눔 홈페이지 bike.go.kr 이 상단에 링크를 띄워놨는데요. bike.go.kr 이 홈페이지의 게시판에 사진을 업로드 하시면 사이버 인증이 된 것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꼭 요 세 가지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인증센터에 도착했다. 첫 번째, 인증부스 안에 있는 스탬프를 수첩에 찍으세요. 두 번째, 인증부스 앞에서 내 모습과 인증부스가 함께 보이도록 인증샷을 사진으로 찍으세요. 세 번째, 자전거 행복 나눔 앱으로 사이버 인증을 해주세요. 요 세 가지를 계속 하시면 인증수첩 분실 때문에 고생하실 일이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국토종주 중간에 스탬프, 사진, 그리고 사이버 인증 모두 빠뜨린 인증부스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저도 국토종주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더러 생기더라고요. 이럴 때는 bike.go.kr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국토종주 수첩 사진을 사진으로 찍어서 올리시고, 다 잘했는데 실수로 거기서만 도장을 못 찍었다라고 하시면 대부분 인증을 처리해 줍니다. 제 경험상 100% 처리를 해 주셨습니다. 다음 질문 세 번째, question 3. 국중을 떠났는데 그만 인증수첩을 집에 두고 와버렸습니다. 그럼 대신에 빈종이에 좀 찍어도 될까요? 이런 질문도 있으시더라고요. 빈종이에 스탬프를 찍는 것은 본인 확인이 불가능한 방법이기 때문에 확인이 어렵습니다. 이럴 때 인증이 가능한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어차피 본인 인증이 가능한 방법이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인증부스 앞에서 사진을 빠짐없이 다 찍는 겁니다.
즉 본인 얼굴로 찍었기 때문에 본인 인증이 되겠죠. 두 번째, 자전거 행복 나눔 앱을 이용해서 사이버 인증을 하는 겁니다. 물론 자전거 행복 나눔 앱은 본인 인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버 인증은 유효하다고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네 번째 질문입니다. Question 4. 수첩을 두고 와서 앱으로 사이버 인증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인증부스 앞에서 사이버 인증이 등록이 되지 않습니다. 어떡하죠? 원래 GPS가 켜진 상태에서 자전거 행복 나눔 앱을 실행하면 자동으로 위치를 인식해서 해당 인증센터의 사이버 인증이 자동 처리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간혹 앱이 GPS 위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사이버 인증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앱에서 사이버인증, QR코드 인증 메뉴에 들어가시면 카메라가 켜집니다. 그때 카메라로 인증부스 내에 부착된 QR코드를 찍으시면 사이버 인증이 처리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질문, Question 5. 인증부스가 사라졌습니다. 도장을 찍을 수도 없고 사진을 찍을 수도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인증센터가 이전되거나 수해 등으로 파손되어서 없어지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경우를 여러 번 경험했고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시도, 사이버 인증을 하는 겁니다. 수해로 인해서 인증센터가 없어졌더라도 그 자리에 GPS 정보가 남아있기 때문에 자전거 행복나눔 앱을 이용해서 사이버 인증을 시도하시면 대부분 처리가 되실 겁니다. 2차 시도. 하지만 인증센터 자체가 이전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이버 인증이 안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네이버 맵이나 카카오 맵을 이용해서 인증센터를 검색해서 찾아가시는 겁니다. 지도 앱에 연동되는 시점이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이버 맵, 카카오 맵 둘 다 꼭 검색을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새로운 인증부스를 못 찾겠다. 요럴 경우에는 그냥 기존 인증센터 자리에서 뒤에 인증센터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인증샷을 찍고 자전거 행복 나눔 홈페이지에 요청하시면 대부분 사이버 인증을 처리해 주십니다. 저는 실제로 이렇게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 질문, Question 6. 2022년 9월 19일부터 신형 수첩이 나왔다고 하는데 뭐가 다르죠? 이제 구형 수첩을 사용할 수 없는 건가요? 현재 신형 수첩은 본인 확인 후 개인 정보를 선등록해야 1인당 1수첩을 구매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예전에는 1인이 여러 권의 수첩을 구매해서 증여할 수 있었거든요. 이제는 신분증 확인한 후에 딱 한 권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 판매할 때 해당 수첩을 사용하는 사용자 정보를 아예 수첩 번호에 등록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제 대리 구매도 불가능해진 점이 바뀐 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기존에 구매했던 구형 수첩을 이제 사용할 수 없느냐? 그렇지 않고요. 기존에 구매했던 구형 수첩 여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인증수첩인데요. 제가 기존에 구매했던 구형 수첩입니다. 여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개인정보 등록을 다만 구매할 때 하는 게 아니고 국토종주를 하면서 적어도 한 번은 유인인증센터에 가서 본인 확인 후에 개인정보를 등록하는 그런 절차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세 번째 국토종주 수첩인데요. 저는 이 수첩을 구매한 다음에 한 번도 유인인증센터에서 등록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랜드슬램을 다 마치고 제가 소포로 정서진에 있는 유인인증센터에 보냈습니다. 비대면으로 처리될 줄 알았더니 한 번도 개인 인증을 안 받은 거는 메달을 받으려면 유인인증센터에 와서 등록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결국은 유인인증센터 방문을 해야만 했습니다. 신형 수첩은 구매할 때 개인정보 등록하니까 상관없는데요. 2022년 9월 19일 이전에 구매하신 분은 한 번은 유인인증센터에 가서 꼭 인증 등록을 한번 했어야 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신형 수첩과 구형 수첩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구형 수첩, 요게 신형 수첩입니다. 차이가 사실 거의 없습니다. 하단에 구형 수첩은 국토교통부 행정안전부고요. 신형 수첩은 환경부 행정안전부, 이렇게 바뀌었더라고요. 시리얼 넘버 확인하셔도 됩니다. 시리얼 넘버가 2023년으로 되었다면 22년 9월에 바뀌었으니까 2023년에 수첩이라면 확실하게 신형 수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Question 7. 이제 종주 수첩을 한 개만 구매할 수 있나요? 어떻게 구매해야 되나요? 현재 수첩을 구매하는 방법에는 오프라인 구매, 온라인 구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프라인 구매는 유인인증센터에 직접 가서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수첩을 판매하는 유인인증센터는 사실 소수입니다. 많지가 않죠. 수도권에 거주하신다면 아라서해관문 인증센터 옆에 있는 경인항 통합운영센터 1층 안내데스크에 가셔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딱 한 개만 구매가 가능하고요. 본인 확인을 해야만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분증을 꼭 가져가셔야 합니다. 물론 모바일 신분증도 가능합니다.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수첩을 직접 구매할 수 있는 유인인증센터의 위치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구매는 우리강 이용 도우미 홈페이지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접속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강 이용 도우미 홈페이지에 국토탐방 자전거 여행 메뉴 아래에 있는 종주인증수첩 및 기념품 구매 메뉴에서 인증수첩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첩을 구매하면서 개인정보가 등록됩니다. 구매 완료 후에 계좌 이체를 하면 입금 확인 후 인증수첩을 배송해 주죠. 근데 오프라인 구매할 때는 수첩을 한 개만 살 수 있었는데요. 오프라인 구매와 다르게 온라인 구매는 수첩을 여러 개 구매도 가능했습니다. 사이트를 한번 방문했을 때 수첩 구매를 여러 번 할 수가 있더라고요. 묶음 배송 방식으로 여러 권의 수첩을 배송받을 수가 있습니다. 수첩을 두 번 구매했습니다. 하지만 이 수첩에는 개인정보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인에게 양도가 불가능합니다. 필요한 만큼만 구매하셔야겠죠. 수첩 구매할 때 지도를 함께 구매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지도 구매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함께 동봉되어 있는 지도가 사실은 상세 지도가 아니고 대략적인 지도라서 뭐 길을 찾는데 별 도움은 되지 않더라고요. 다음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Question 8. 수첩에 있는 스탬프는 빠짐없이 모두 찍어야 하나요? 수첩 뒤에 스티커 받는 페이지도 있던데 그건 어디서 받나요? 일단 수첩에 스탬프는 다 찍는 게 원칙이지만 중복된 항목은 안 찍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탄금대 인증센터의 경우에 남한강 종주 페이지에도 있고 또 새재길 종주 페이지도 존재합니다. 이럴 때는 둘 중 하나, 어느 한쪽에만 스탬프가 찍혀 있으면 됩니다. 또 한강 북단 자전거길의 뚝섬 인증센터하고 남단 자전거길의 광나루 인증센터의 경우에는 둘 중 어느 하나만 인증해도 자동으로 둘 다 인증된 것으로 처리가 됩니다. 한 곳만 방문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첩 뒤에 이렇게 스티커를 부착하는 곳이 있는데요. 요거는 유인 인증센터에 방문하시면 거기서 근무하는 직원분이 여러분들의 행복나눔 앱의 구간 인증 내역이나 수첩의 인증 내역을 확인하시고 요 아래쪽에다가 인증번호를 부여해주고 스티커를 부착해 줍니다. 여러분들이 구형 수첩을 가지고 다니신다면 꼭 그 그랜드슬램 마치기 시기 전에 이 은색 스티커를 하나 이상 꼭 받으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Question 9. 국토종주 앱과 국토종주 홈페이지의 차이는 뭔가요? 먼저 국토종주 앱의 이름은 자전거 행복 나눔 앱입니다. 방문한 인증센터에서 앱을 켜면 GPS 정보를 이용해 사이버 인증을 등록해 주는 것입니다. GPS 정보가 확인이 되지 않을 경우엔 인증부스 벽면에 붙은 QR코드를 카메라로 찍어서 사이버 인증을 등록해 주죠. 국토종주 인증을 관리해주는 홈페이지가 바로 자전거 행복 나눔 홈페이지인데요. 국토종주 인증 현황 전체 데이터베이스 역할을 해줍니다. 또 사이버 인증이 누락됐을 때 처리를 해주죠.
예를 들어 자전거 행복 나눔 앱에 사이버 인증이 누락됐을 때 신청할 수 있고요. 또 국토종주 인증 스탬프를 찍는데 문제가 생겼을 때도 요청을 할 수가 있고, 인증샷을 이용해 사이버인증 처리를 할 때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에 소통마당 메뉴 아래 질의응답 게시판에서 사이버 인증을 요청하시면 2, 3일 내 대부분 처리를 해주죠. 다수의 국토종주 수첩을 관리해주는 기능도 홈페이지가 가지고 있습니다. 수첩이 여러 개일 경우에 홈페이지에서 활성화시킨 수첩 번호가 국토종주 앱에서 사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국토종주 수첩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현재 국토종주 할 때 쓰고 있는 수첩입니다. 홈페이지에서 활성화된 수첩 번호를 바꾸는 방식으로 여러 개의 국토종주 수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홈페이지에서 제가 4번 수첩을 활성화시키면 제 국토종주 앱은 4번 수첩을 기준으로 사이버 인증을 처리해 주고요. 제가 5번 수첩을 홈페이지에서 활성화시켜주면 제 국토종주 앱은 5번 수첩을 기준으로 사이버 인증을 처리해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질문, Question 10. 국토종주 그랜드슬램을 다 마쳤을 경우에 알아서 메달을 보내주는 건가요? 아니면 직접 신청을 해야 하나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들도 좀 있었는데요. 인증 메달을 받기 위해서는 그랜드슬램을 마친 본인이 직접 신청을 해야 합니다. 신청할 때 꼭 필요한 게 있는데요. 이렇게 국토종주 구간의 모든 인증센터의 인증을 마친 수첩이 필요합니다. 수첩을 분실했어도 자전거 행복 나눔 홈페이지에서 사이버 인증 확인서를 모두 출력해서 보내도 마찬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빨리 메달을 받고 싶으시다면 유인인증센터에 직접 방문하시는 것이 좋고요. 하지만 비대면으로 등기 우편을 통해서 보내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메달 신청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토종주 수첩에 모든 스탬프를 전부 다 찍었거나 혹시 스탬프가 빠졌더라도 사이버 인증이 모두 처리가 되어 있는 경우에 메달 신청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 유인인증센터에 방문하는 겁니다. 가장 빨리 메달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 유인인증센터에 가시면 수첩에 빠진 스탬프가 있을 때 여러분들의 사이버인증 앱을 확인한 다음에 스탬프를 수첩에 모두 찍어서 여러분에게 되돌려 줄 겁니다. 하지만 유인인증센터에서 직접 메달 신청은 불가능합니다. 메달 신청할 수 있는 자격만 줍니다. 우리강 이용도우미 홈페이지에 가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방금 그 유인인증센터에 직접 방문한 걸 말씀드렸으니까 이번엔 비대면을 말씀드려야겠죠. 비대면으로 메달을 신청하시려면 스탬프가 모두 찍힌 수첩을 준비하셔야 하고요.
혹시 스탬프가 찍히지 않고 사이버 인증만 된 곳이라면 사이버 인증 확인서를 모두 출력해 주셔야 됩니다. 자전거 행복 나눔 홈페이지에 인증수첩 관리 메뉴에서 가능한데요. 사이버인증 확인서 출력 메뉴에서 출력이 가능합니다. 우체국에 가셔가지고요, 인증수첩과 출력했던 사이버인증 확인서를 등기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보낼 주소는 인천시 서구 정서진 1로 41번지 경인항 통합운영센터 1층 안내 데스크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정서진 유인인증센터가 바로 그곳입니다. 비대면으로 등기로 보낸 것들을 그 유인인증센터의 직원분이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보낸 이 수첩과 사이버 인증 확인서를 모두 확인한 다음에 수첩에 스탬프를 전부 다 일일이 다 찍어 가지고 집으로 돌려 보내줍니다. 회송해 주는 거죠. 보통 1, 2주 걸립니다. 그랜드슬램 인증이 처리가 된 수첩을 받으셨다면 이제 그랜드슬램 메달을 신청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제 우리강 이용도우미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인증메달, 메달 케이스 구매하기 메뉴에서 메달 신청이 가능하고요. 유료이기 때문에 구매 후에 입금을 완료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입금을 확인하고 메달을 보내주는데요. 보통 인증메달 신청한 후에 한 3주 정도 안에 대부분 메달을 배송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이상 국토종주 수첩에 관한 Q&A를 정리해 봤습니다. 이제 국토종주 하기 좋은 계절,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자전거인들의 버킷리스트인 국토종주를 시작하시고 또 그랜드슬램을 마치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